고배당스포츠 적중 내역입니다. 1경기 즈볼레 vs 빌럼 시작하겠습니다. HOME 분석 즈볼레는 12월 열린 두 경기에서 실점하지 않으며 중상위권 팀들을 추격했다. 지난 라운드에서 흐로닝언 상대로 승점 1점에 그친 것이 아쉽기는 하지만 가르시아와 시몬, 플로라누스 등이 나선 수비가 상대 공세를 확실하게 막아냈다. 홈에서 특히 강한 팀이기에 이 경기를 통해 무패를 이어나가길 원하는데 강점인 수비를 우선으로 하며 몬테리오와 반더 미안의 돌파로 기회를 노릴 것이다. AWAY 분석 빌럼은 알크마르 원정 승리 이후 경기에서 승점 1점 추가에 그쳤다. 흐로닝언과 헤렌벤 등 해볼 만한 팀을 연달아 상대했는데 원하는 결과를 얻지 못했고 순위가 하락했다. 때문에 이번 원정을 통해 연패를 끊어내며 중위권 순위 경쟁을 이어가야 한다. 시세 산드라와 메이벨트 등 최전방 공격수들부터 상대 수비를 압박하며 홈팀의 공세를 끊어내려 할 것이다. 즈볼레 승 핸디 고정 댓글, 언오버 고정 댓글, 고배당 추천픽 COMMENT 즈볼레의 승리를 본다. 빌럼은 최근 볼란치인 예세보스의 수비 보호가 되지 않으며 상대에게 3경기 연속 멀티 실점을 내줬다. 토미야고가 분전 중이지 만중원이 무너지며 위기 상황이 잦다. 몬테이로와 엘 아조우지가 중원을 장악하며 경기를 점차 가져올 것이고 반테와 은바요가 해결할 즈볼레가 승리할 것이다. 이 경기 프라이부르크 vs 볼프스부르크 시작하겠습니다. HOME 분석 프라이부르크는 최근 리그 두 경기에서 승점 4점을 따내며 7위로 올라섰다. 글라드바흐와 호펜하임 등 난적 상대로 원하던 결과를 얻어냈다. 그러나 포칼컵에서는 2부 팀인 빌레펠트에 패하며 8강으로 가지 못했다. 결국 남은 시즌 일정이 리그에 불과하기에 이제 리그에만 집중할 수 있다. 그리포와 딩키, 헬러의 이성과 함께 나설 그레고리치가 상대 수비를 넘기 위해 공격의 기여를 올릴 것이다. AWAY 분석 볼프스는 최근 분데스리가에서 가장 뜨거운 팀이다. 뮌헨이 포칼에서 탈락했고 라이프치히가 부진하고 레버쿠젠도 지난 시즌 같은 성적을 내지 못하는 상황에 리그 4연승을 기록하며 5위까지 치고 올라왔고 포칼에서도 대승으로 8강에 진출했다. 주포 역할을 하는 아무라를 비롯해 요나스 빈과 토마스 등 3명의 선수가 리그 5골씩을 기록 중이고 아놀트의 중원 영향력도 엄청나다. 무승부 핸디 고정 댓글, 언오버 고정 댓글, 고배당 추천픽 COMMENT 접전을 본다.
최근 분위기 상으로는 원정팀인 볼프스가 압도하는 게 사실이다. 아무라와 요나스 빈 등 최전방이 찬스를 확실하게 해결하고 있다. 그러나 프라이부르크는 홈에서 쉽게 무너지는 팀이 아니다. 에게슈타인이 중원의 라인을 내리며 상대의 공세를 저지할 것이고 라인하르트와 긴터가 상대 공격수들을 몸을 날려 막아낼 프라이부르크가 홈에서 승점 1점을 챙길 수 있다. 상경기 엠폴리 vs 토리노 시작하겠습니다. HOME 분석 엠폴리는 최근 성적이 매우 좋다. 코파 이탈리아에서는 리그 연승을 이어가며 선두를 노리던 피오렌티나의 승부차기 끝에 승리했고 베로나 원정에서는 사고를 터뜨리며 완승했다. 에스포시토가 멀티골을 터뜨리며 공격을 주도했고 콜롬보와 커카치의 마무리도 좋았다. 수비 위주로 경기에 나서는 소극적인 운영을 한 시즌 초반과 달리 말레와 안조린 등 중 앙 미드필더들의 공격 가담이 늘어나며 경기력이 올라왔다. AWAY 분석 토리노는 무승이 길어지며 순위가 급하락했다. 개막 이후 승점 관리를 잘하며 상위권을 지키고 있었는데 이제 강등권 추락을 걱정해야 하는 상황이다. 제노아 원정에서 승점 1점을 따내긴 했지만 다시 한번 문전앞 마무리에 실패했다. 때문에 이번 경기는 원정에서 최대한 승점 추가에 집중한 운영이 유력하다. 무승부 핸디 고정 댓글, 언오버 고정 댓글, 고배당 추천픽 COMMENT 접전을 본다. 엠폴리의 최근 분위기가 좋은 건 사실이다. 그러나 부진한 최전방 마무리와 달리 토리노는 아담 마시나와 발루키에비치 등 수비 라인을 책임지는 선수들은 쉽게 무너지지 않고 있다. 기네이티스와 리네티 등이 중원을 두텁게 하며 상대 침투를 저지할 토리노가 승점 1점을 챙길 수 있다. 4경기 툴루즈 vs 생테티엔 시작하겠습니다. HOME 분석 툴루즈는 모나코 원정을 패하고 홈으로 돌아왔다. 연승을 달리며 순위를 끌어올렸지만 최근 3경기에서는 2패를 당했다. 단 패한 팀이 파리 생제르맹과 모나코 등 리그 3위권 내의 팀들이었고 원정이었음을 감안해야 한다. 홈에서는 랭스와 오세르를 연파하는 등 좋은 흐름을 이어가고 있다. 부활에 성공한 스트라이커 조슈아 킹의 마무리가 안정적이기에 아부크랄도 충분히 기회가 생겼고 시에로의 중원 존재감도 확실하다. AWAY 분석 생테티엔은 몽펠리에전 승리 이후 연패를 당했다. 렌전 대패에 이어 강점인 홈 경기력을 살리지 못하며 마르세유에도 패했다. 이번 시즌 승격팀으로 안정적인 잔류를 노리고 있는데 현재까지는 팀의 기대만큼 성적이 나오지 않고 있다. 이 경기는 홈의 강자를 만나기에 일단 연패를 탈출하는데 중점을 둔 경기 운영을 할 것이다.
툴루즈 승 핸디 고정 댓글, 언오버 고정 댓글, 고배당 추천픽 COMMENT 툴루즈의 승리를 본다. 생테티엔은 다비타슈빌리와 루카스를 앞세운 역습으로 기회를 볼 것이다. 그러나 떨어지는 원정 경기력이 발목을 잡을 것이다. 시에로와 카세레스 등 중원 경기력이 안정적인 볼란치 듀오가 홈에서 경기의 주도권을 충분히 가져올 수 있고 조슈아 킹이 문전 앞 찬스를 해결할 툴루즈가 승리할 것이다. 5경기 더비카운티 vs 포츠머스 시작하겠습니다. HOME 분석 더비는 주중번리 원정에서 귀중한 승점 1점을 따냈다. 강팀 상대로 나선 경기에서 연패를 끊어내야 하는데 텐백을 효과적으로 활용하며 원하는 결과를 얻었다. 제리 예이츠와 브라운 등 선발 공격수로 나선 선수들부터 상대 최종 수비를 압박하며 경기에 나섰고 톰슨이 경기 내내 최종 수비와 간격을 좁히며 무실점을 견인했다. AWAY 분석 포츠머스는 난적 노리치 상대로 접전 끝에 승점 1점을 획득했다. 조시 머피가 기회를 골로 연결했다면 승리도 가능했는데 그래도 그 경기 무승부로 4경기 연속 무패를 기록하며 강등권 탈출에 시동을 걸었다. 포츠의 중원 경기력이 워낙 좋은 최근이기에 어느 팀 상대로도 쉽게 흐름을 내주지 않았고 슈미트 키퍼가 여러 차례 세이브로 실점을 막았다. 무승부 핸디 고정 댓글, 언오버 고정 댓글, 고배당 추천픽 COMMENT 접전을 본다. 더비는 시즌 초반 홈에서 연승에 성공하는 등 홈 성적이 좋았다. 그러나 최근 스완지와 셰필드 웬즈데이에 연패하며 홈에서도 주춤하고 있다. 무패로 좋은 흐름을 최근이고 안정적인 수비를 바탕으로 경기에 임할 포츠머스가 무너지지 않을 것이다. 두 팀이 90분 동안 밀고 밀리는 경기를 하며 승점을 나눠 가질 것이다. 6경기 바야돌리드 vs 발렌시아 시작하겠습니다. HOME 분석 바야돌리드는 이런 상황이 길어지면 다음 시즌 세군다로 내려갈 수 있다. 라리가가 16라운드까지 진행된 상황인데 2승에 그치고 있고 최근 5경기에서 는 승점 1점이다다. 지난 라스팔마스 원정에서 마르코스의 골이 터졌지만 승리하지 못했고 떨어진 분위기를 끌어올릴 선수가 없다. 그래도 할만한 팀을 상대하는 홈 일정이기에 마르코스와 이반 산체스 등이 공격적으로 경기에 나설 것이다. AWAY 분석 발렌시아 역시 부진이 극심하다. 지난 라운드 경기에서는 라요 상대로 경기를 주도하고도 한 골이 터지지 않으며 패했고 마요르카전에 이어 연패 중이다. 우고 두로와 바스케스, 리오자 등 해결할 선수들이 있지만 문전 앞에서 안정적인 마무리가 필요하다. 다행인 건 바레네치아와 하비게라 등 중원이 어느 정도 안정을 찾았다는 점이다. 발렌시아 승 핸디 고정 댓글, 언오버 고정 댓글, 고배당 추천픽 COMMENT 발렌시아의 승리를 본다.
바야돌리드는 최하위 탈출을 위해 순위 경쟁 중인 발렌시아전을 반드시 잡아야 한다. 때문에 마르틴과 유리치 등 중앙 미드필더들이 적극적인 공격 가담을 위해 라인을 올릴 것이다. 바레네치아가 중원에서 상대의 공세를 저지하며 역습으로 전환할 수 있고 리오자와 바레라가 돌파로 이겨낼 발렌시아가 중요한 1승을 추가할 것이다. 금일 픽 조합 공유 완료. 조합 못 받으신 분들은 아래 고정 댓글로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 마이너스 고배당스포츠 마이너스.